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운 좋게 희귀한 건담 프라모델을 구해 가지고 빨리 작업을 해봤습니다. 도색까지 하느라 시간이 약간 걸리긴 했는데, 너무 좀 뭐죠, 레어한 키트라고나 해야 될까? 그래가지고 뭐 이제 막 이렇게 뭐죠, 의욕이 막 샘솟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도색까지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 했습니다. 이 키트는 지금도 저기 그 이웃 유튜버이신 제이손님, 제이손 프라모델님한테 이제 구입을 했고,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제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은 카톡으로 그 제이손 프라모델 검색해서 치시고 한번 문의해 보시면은 구입이 아마 가능한지 아닌지 아마 회신을 주실 것 같습니다. 제 사견으로는 이게 지금 마루이 건담이잖아요, 그죠? 키트가 이제 여기는 워커 수트, 우리가 이제 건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바일 수트, 뭐 모빌 수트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비슷하게 워커 수트 M6 타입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충 보면은 이제 80년대 건담 붐이나 건담이 이제 유행을 했잖아요. 그런 유행에 편승해 가지고 좀 어떻게 판매를 올려볼까 해서 이제 기획된 녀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이 마루이 건담, 그러니까 뭐 타미야 미니카는 좀 흔하지만은 뭐 마루이 미니카는 뭐 이렇게 흔치 않지 않습니까? 건담도 마찬가지죠. 반다이가 이제 뭐 메인이니까 반다이 건담은 뭐 좀 흔하죠, 상대적으로. 마루이 건담은 거의 저도 못 봤어요. <laughs> 이렇게 귀한 거를 좀 너무 저렴하게 주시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이손님이 제 영상도 이렇게 한 번씩 보시니까, 이 보시면은 뭐 이렇게 가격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 마루이 건담은 뭐 너무 귀한 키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현명하신 분이니까 제 손님이 판매하실 때 몇 개 팔고 계속 수요가 있으면은 가격을 올리시든지, 그죠? 가격 책정을 이렇게 현명하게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아무튼 제 손님 덕분에 이렇게 레어한 마루이 건담을 구해서 만들어 볼 수 있어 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또 이렇게 키트 만들었으니까 그냥 주저리 주저리 이런저런 얘기 한번 해봅시다. 첫째는 제가 이제 키트가 어떻게 이제 나왔나 생각을 해보니까 이 키트는 이제 80년대 초에 이제 건프라가 나오고 이제 그때 뭐 이렇게 품귀 현상이 빚어져서 심지어 한국에서도 이렇게 생산해서 일본으로 이렇게 수출을 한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박스 아트는 좀 다른데 워낙 이 생산 이 수요가 이렇게 많아져 버리니까 생산량이나 공급량이 따라가지는 못하는 거죠. 그죠? 그 정도로 이제 인기가 있었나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아리 모형이라든지 이런 이제 마루이 모형 이런 데서도 좀 건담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제 뭐 라이센스는 없다 보니까, 그죠? 애들이 보기에 이제 건담 비슷한 녀석으로 해서 이제 좀 같이 좀 팔아보고 싶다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마루이 하면 우리는 비비탄 에어건이 유명한데 <laughs> 뭐 그 로봇류들은 그렇게 유명한 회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건담까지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자세히 보면은 잠깐만, 백팩이 좀 벌렁하네. 제가 접착을 안 했어요. 근데 이 디자인을 보면은 거의 건담이죠. 그죠? 근데 1대 72 스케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1대 100 스케일하고 키는 비슷합니다. 물론 몸통은 좀 더 큰 감은 있지만, 그래서 뭐 어떤 형식으로든 반다이 건담과는 다른 차별화나 강점이나 뭐 장점이 있어야 되지 않나. 그래야 이제 좀 팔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째는 안에 이제 태엽 장치를 넣었습니다. 여기 이제 태엽 장치인데 제가 짧게 한번 영상 찍어 놨는데 이게 복불복인지 아니면 제가 조립을 잘못했는지 힘이 약해서 혹은 뭐 태엽의 어떤 정상적인 작동이 아니어서 이게 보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좋아하는 거지만은 이 작동되는 프라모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저는 이제 motorize 기어박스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태엽 심장에서 모터 심장으로 교체한 거죠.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이 반다이에서는 그냥 프라모델이죠. Static. 근데 이제 차별화를 위해서 이제 태엽을 넣어서 이제 여기도 이제 워커 수트라고 되어 있듯이 움직이는 건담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좀 강점을 줬다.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또 다른 어떤 특징을 봤을 때는 이 반다이 여기 보면은 뭐 바주카 이런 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미사일 발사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 1:109판의 경우에도. 근데 스프링이 약하다 보니까 별로 힘은 없어요. 근데 이 녀석도 여기 지금 미사일이고 이제 뒤에 발사 버튼입니다. 좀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게요. 당기면 쏠 수 있는데, 쏩니다. 이게 굉장히 세요, 스프링이. 제가 한번 대략적인 감으로 2배에서 3배는 스프링이 셉니다. 강력 스프링이 들어가 가지고 이 미사일 발사 한 발이지만 몸통에 여기 그죠, 이렇게 넣죠. 이렇게 넣고 딱 걸리게끔 되는데, 스프링 미사일 발사만큼은 또 얘보다 더 강력하게 해가지고 차별 하나 또 강점을 하나 더 부여를 했다. 그러니까 이 마루이 키트를 사야 될 이유를 계속 늘려나가는 거죠, 그죠? 그런 게 또 하나 있고, 세 번째는 이제 무장적인 부분인데, 잠깐만, 밑을 마무리 짓다 보면은 요게 이제 한 발은 잊어버리기도 쉽고 그러니까 이제 여러 발 이렇게 런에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방금 제가 쏜 게 동그란 거고, 요렇게 이제 끝이 뾰족 튀어나온 게 있죠. 요건 이제 나쁜 친구용, 나쁜 친구한테 쏘려고 <laughs> 물론 이제 설명서에서는 사람을 향해서 쏘지 말라고 되어 있지만은 애들끼리 요런 어떤 스프링, 그죠, 총이나 요런 딱총 가지고 총싸움도 많이 했을 때니까 당시 끝이 뾰족하면은 좀 더 아프게 데미지를 줄 수 있겠죠. 그래서 나쁜 친구용, 뭐 이렇게 착한 친구용 이렇게 구분해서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요런 것도 좀 재밌는 기획 같고, 세 번째는 여기 이제 가슴에도 이렇게 캐논이 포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캐논포, 이 캐논포가 있는데 요걸 이제 그 뭐죠? 보행 당시 로봇 유물들은 이제 팔을 다리와 연동시켜 가지고 팔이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게 돼 있는데, 이건 팔은 안 움직이지 않는 대신에 이 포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포를 쏘게끔, 요런 기믹은 상당히 재밌죠. 애들한테 신기하게 볼 수도 있고, 그죠? 아무튼 그렇게 이제 또 차별화를 둬 가지고, 꼭 이제 반다이 이 건담만 사지 마시고 우리 마루이 이렇게 워킹 건담도 좀 사주세요. 이렇게 어필을 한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드는 생각이, 이 건담이라 하면은 이제 이 설명서에 나와 있는 그 알아듣기 힘든 여러 가지 용어들과 뭔가 좀 세련된 미래지향적인 로봇, 그런 것들이 컨셉인데, 이 녀석도 건담으로 나오긴 했지만은 여기 보면은 우리 그 오즈 마법사의 그 양철 깡통 그 인형처럼 리베팅이나 볼트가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건 좀 컨셉하고 맞지 않는 건데, 혼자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왜 이 최신형 미래의 전투 로봇, 뭐 모빌 수트, 워커 수트, 건담의 이런 아주 옛날 스틱스러운 그죠? 그 양철 인형스러운 이 리베팅이나 이 비스가 있는가 튀어나왔는가 올리지 않게 여기도 좀 팬츠에도 있죠, 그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뇌피셜입니다. 그 마루이 이제 기획부 제작부에서 이제 거기 결정이 난 거죠. 아, 이게 건담류가 이렇게 떼돈 벌고 있다. 그래서 우리 마루이도 여기에 좀 편성해서 그런 판매를 고를 올릴 수 있는 이 건담 비슷한 녀석으로 한번 만들어서 팔아보자, 이렇게 이제 결정이 내려지고, 이제 그러면은 기획이 됐으니까 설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그냥 프라모델 설계나 기획 설계나 이렇게 설계도를 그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닐 건데, 움직이는 녀석까지 만들다 보니까 짬이 많은 회사의 어떤 그죠? 어떤 사원분이 이제 기획 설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들은 이제 제 추측에 이제 이렇게 건담류나 이런 세대가 아니라 이제 그 태엽 장치, 옛날에 깡통 로봇이나 완구로 많이 나왔죠. 그런 거나 이제 슈퍼로봇, 마징가라든지 이런 거 있죠, 그죠? 그랜다이즈나 이런 류에 대한 그 좀 그 이해나 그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건담을 만들려다 보니까 이 슈퍼 로봇적인 이런 팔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과 뭐 리베팅 이런 것들이 좀 나온 게 아닌가. 물론 헤드는 좀 비슷하죠, 그죠? 좀 구닥다리 느낌은 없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약간 그 이거 만드시는 분의 좀 연령대가 좀 높다 보니까 좀 이런 현상이 나온 게 아닌가. <laughs> 물론 이제 뭐 이렇게 짬이 안 되는 젊은 사원들은 이거 설계 자체도 안 되죠, 그죠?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 로봇을 어떻게 프라모델을 설계하겠습니까? 짬이 많으신 아주 장인이신 분이 하긴 했는데, 그 로봇에 대한 어떤 자기 그 어떤 뭐죠, 세대 차이라고나 할까, 그게 반영이 돼 가지고 좀 요런 틱한 느낌의 녀석이 나온 것 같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은 개성적인 부분이기도 한데 좀 아쉬운 게, 퍼스트 건담은 좀 착한 느낌이죠. 물론 이건 리얼 타입으로 칠하니까 조금 묵직한 건 있지만은 화이트 베이스에 뭐 빨강, 파랑, 노랑 원색을 딱 적절히 배치해 가지고 좀 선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눈도 원래 이제 노랑이죠. 근데 얘는 이제 이 테두리가 블랙에 붉은색으로 하다 보니까 꼭 이게 악역, 나쁜 역할의 건담이 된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선한 느낌은 전혀 없죠. 뭔가 뿔도 이렇게 좀 나와 있고, 그죠? 그래서 굳이 마루이에서 이제 이 녀석을 좀 컨셉을 그렇게 갔나, 좀 악당 건담으로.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렇게 선한 느낌은 아니어 가지고 뭐 이제 이게 뭐죠? 뭐 블랙, 저기 다크 히어로 그럽니까? 뭐 배트맨처럼 뭐 그런 느낌으로 한번 좀 한 건 아닌가. 좀 시대적으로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선한 느낌은 좀 안 듭니다, 이게. 이것도 물론 도색 얘기 하나 곁들이면은, 도색을 제가 이렇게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 뭐 대충 적당히 그 박스 아트가 있고, 그 다음에 부품도의 도색의 어떤 참고 예가 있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제가 적당히 이제 좀 흉내 내면서 이제 따라가곤 하는데, 이 녀석은 도색이 참 힘들더라고요, 이게. <laughs> 왜냐하면 일단 박스 아트 디자인하고 여기에 있는 그 파츠 상태에서 도색한 게 달라요, 많이. 여기서는 이제 그레이들이 좀 많이 사용되어 있고 몸통은 화이트고, 그런데 여기 색 배치 보면은 뭐 실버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뭐 그래도 같은 건 이 눈 부분이 또 레드인 거죠, 그죠? 테두리는 블랙이지만은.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좀 상충이 많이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박스 아트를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칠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힘든 상황이었다. 일단 개념 자체가 이건 없잖아요, 그죠? 건담은 건담 개념이나 컨셉이 있어 가지고 그걸로 쭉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박스 아트들도 많이 소개되고 해가지고 좀 익숙한 맛이 있는데, 좀 생소한 것도 있고, 이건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난 프라모델이다 보니까 도색을 좀 하기가 상당히 힘들었다. 특히 색 지정하기가 힘든 부분이었는데, 아무튼 박스 아트 보고 제가 대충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도색은 아마 이거 구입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뭐 저기 퍼스트 건담 뭐 기본 스타일로 하셔도 되고, 요런 박스 아트 형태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도색이 좀 쉽지는 않더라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motorize 개조 말씀드리면은, 요 백팩은 한번 보면은 여기 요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그 더블 제트 건담 거기 부스터 있잖아요, 그죠? 요런데 내부에는 레드고 외부에는 다른 색으로 된 요런 거 제가 이제 좀 지식이 있다 보니까 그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설명서라든지 요런데 특별히 또 뭐 소개된 게 없다 보니까. 그래서 motorize는 또 제이손님은 요게 또 작동된다고 이제 자기도 알고 계신데, 뭐 이게 뭐 복불복일 수도 있고 제가 자세히 모르겠어요. 이게 상태는 괜찮은데 좀 잘 안 돼 가지고 저는 이제 뭐 기어박스를 박아 넣었는데, 전차라든지 뭐 차량 같은 것과 달리 보행 motorize 같은 경우에는 좀 까다롭습니다. 이게 뭐 축도 여러 개가 들어가야 되고, 또 이런 수직 수평도 잘 맞아야 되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똑바로 걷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뭔가 세팅이 조금 다 변경되면은 변수가 많죠, 그죠? 축이 많으니까 여기 변수가 많죠.
그래서 축이 조금 이렇게 좀 뒤틀리고 그러면은 일로 갔다가 또 살짝 조정하면은 위치를 여기로 갖고 이렇게 많이 이제 돌고, 그래서 앞으로만 가면 재미없으니까 도는 것도 괜찮겠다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그런 미세 조정하는 부분이 어렵고, 그리고 뭐 기어박스에 이제 그 나름대로의 적당한 위치의 세팅도 쉬운 게 아니죠. 요걸 그대로 꽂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제대로 작동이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motorized conversion은 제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게 뭐 즐겨하는 편도 아니고, 근데 얘는 이제 너무 또 생소한 녀석이다 보니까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쪽으로 살짝 도는데, 또 어떨 때는 얘가 이제 앞으로 그냥 그대로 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살짝 도는 느낌인데, 이렇게 뭐 좀 아장아장 <laughs> 귀엽게 귀엽게 가는 편이죠. 그죠? 이렇게 제가 요거 만들어 가지고 가장 잘 움직였던 녀석은 이제 그 가이킹 있죠. 그죠? 그 녀석은 이게 뭐 제가 컨버전이 뭐 어떻게 운이 좋아 가지고 잘 됐는지 걔는 굉장히 작동이 잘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게 지금 바닥에는 테이핑을 제가 좀 해놨거든요. 이렇게 바퀴를 빼고. 근데 그 테이핑의 크기나 가장 이상적인 건 이제 고무판을 부착하는 게 미끄러우니까 이제 이렇게 밟고 차고 나가는 맛이 이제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런 원리가. 그래서 고무판 하나 구하면 그게 제일 이상적인데, 제가 일단 테이핑을 좀 해뒀는데 이제 그게 조금 차이 때문에 직진이 뭐 매끄럽게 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정도면 뭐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뭐 정리하자면은 마루이에서 이제 이렇게 건담이 나왔는데, 거의 뭐 누가 봐도 뭐 건담이죠. 그죠? 뭐 뿔이라든지 뭐 요런 빔 샤벨을 여기 몸통에 꽂게 되어 있더라고요. 신기하죠. 그리고 백팩이 좀 화려한 느낌이고 뭐 날개도 달렸지만은 전체적인 느낌으로는 요런 뭐 강조 포인트나 요런 분할, 뭐 벨트나 건담이니까 마루이 건담을 한번 제이손님 덕분에 만들게 되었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 motorize까지 이렇게 개조하게 됐네요. 요건 제가 뭐 스토리도 있고, 그죠? 너무 이렇게 또 애착이 많이 가는 녀석이라 가지고 두고두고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제이손님한테 구입하실 수 있으면은 저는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감사드립니다.